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 어, 채널 만들기. 어, 이미 있는 분들, 어, 있는 분들 추가, 어, 추가 만들기입니다. 자, 이제 만들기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로 유튜브, 유튜브에 구글로 로그인. 예, 구글로 로그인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그 로그인 했으면 이제 프로필 아이콘이 지금 바로 보이시죠? 네, 그 왼쪽, 오른쪽, 우측 상단 프로필, 프로필 아이콘 클릭. 우리 클릭하신 다음에 거기 아래쪽 보시면 설정이라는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 이렇게 누르셔서 설정으로 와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에 현재 어, 어떤 계정으로 로그인 되어 있다는 구글 계정이 보이시고요. 그 해당하는 구글 계정에 이렇게 브랜드 계정과 본 계정, 관리자 채널 뭐 여러 가지로 예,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하나의 구글 계정 안에. 네, 자, 그럼 현재 사용되고 있는 채널 이름이 보입니다. 현재 지금 로그인한 채널의 이름이 보여요. 자, 그럼 밑에 보시면 네, 네, 채널 추가 또는 관리라고 있고요. 어, 채널 추가 또는 관리가 아니라 채널이 없는 분은 채널 만들기가 있어요. 하나도 없는 분들은. 네, 하나도 없는 분들은 채널 만들기가 돼서 본 계정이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하나가 있는 분, 지금 제가 추가하는 거 알려드리는 거잖아요. 네, 추가할 때는 자기 계정으로 와서 설정으로 오면 추가 또는 관리가 보여요. 요거 누르시면 돼요. 이제 끝났어요. 예. 자, 채널 추가 또는 관리 누르시면, 네, 여기에서 보이는, 예, 여기 지금 제 채널이거든요. <laughs> 수업하면서 만든 거. 이게 이제 본 계정. 예, 제 이름으로 만든 거고요. 예, 요거나 요거는 제가 이제 관리자로 있는 채널이에요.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주인이고 제가 이제 관리자로 수업을 하기 위해 관리자로 추가해 놓은 계정이에요. 예, 그렇게도 됩니다. 그 다음 요것들도 제가 이제 수업할 때 만든 채널이에요. 이건 테스트할 때 쓰려고 만든 거고요. 얘처럼 자기 이름으로 된 거 말고요. 나름대로 이름을 지어서 이렇게 만드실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네. 자, 됐죠? 그럼 채널 만들기. 예, 채널 만들기 이렇게 누르시면 이름 추가라고 보이시죠? 여기는 자유롭게 한글, 영어 뭐 섞으셔서 여러분의 닉네임을 만드시면 됩니다. 요 채널 이름, 채널은요, 어디다 써먹느냐. 여러분이 이제 유튜브에 네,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셔도 이 채널 이름을 쓰는 거고, 댓글 쓸 때, 그 다음에 지금 채팅창처럼 글을 쓸 때도 그 항목으로 들어가요. 예, 그럼 제가 요거를 여기다가 이제 하나를 이름 만들어 보세요. 예, 자, 이름을 쓰시고요. 이렇게 쓰시고요. 저처럼 하시지 말고 진짜 이름 쓰세요. 만드실 분들은. 자, 여기 체크하세요. 예, 그러면 여기 만들기가 활성화돼요. 근데 이해됩니다. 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체크하시고 그래야 만들기가 활성화돼요. 자, 이제 만들기 하시면 좀 이게 진행 상황 보시면서 예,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채널을 여러 개를 만들었을 때 이제 선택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선택적으로. 어디, 어떤 채널에서 내가 어디에서는 이 이름을 쓸 거고 어디 가서는 이 이름을 쓰는, 쓸 수 있어요. 그 외 밴드에서도 밴드 그룹마다 이름을 설정할 수 있듯이 여러분이 채널을 여러 개 만들어 놓으셔서 어, 각각의 채널에서 내가 이제 크리에이터로 영상을 이쪽에는 A라는 프로, A라는 컨텐츠로 영상을 올릴 수 있고 어떤 채널은 B라는 컨텐츠로 예, 영상을 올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개의 채널에서 활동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죠. 그쵸? 예, 만들기 하셨습니다. 그럼 오른쪽 상단에 계정 보세요. 프로필 아이콘이 현재 만든 채널로 바뀌실 것 같아요. 만들기를 했건 안 했건, 예, 다 끝내신 분들은 여기 왼쪽 상단에 유튜브 한번 눌러보세요. 네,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오시면 요 프로필 아이콘 있죠. 요 지금 만드신 프로필 아이콘 눌렀을 때, 어, 그러면 여러 개의 채널을 어떻게 구분해서 쓰느냐. 네, 그때는 요 계정 전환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 계정으로 쓰고 어떤, 어떤 건 저 계정 쓰고 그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선택적으로. 자, 계정 전환해 놓으시면 아까 그 채널 목록에 있었던 거 있잖아요. 채널 목록에 있었던 이름이 쭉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이 채널로 지금 방송 중이라 이걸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 거고요. 네, 이렇게 내가 어디 뭐 그 채널마다 난 다른 이름으로 이 댓글을 쓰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선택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클릭하시면 네, 채널이 이렇게 바뀌어요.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